여러분 안녕하세요, 노리입니다. 제가 먹방 찍는 메뉴를 유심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, 전 면덕후입니다. 응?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면 요리 top3 안에 드는 음식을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. 짠! 제가 이 쫄면을 정말 좋아하거든요. 5일 연속으로 쫄면만 먹은 적도 있어요. 하지만 그냥 쫄면만 먹으면 아쉬워요. 치즈 돈가스도 함께 준비해서 쫄돈을 먹어볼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아, 매콤새콤하니 맛있네요. 너무 맛있다. 돈까스도 한번 먹어봐야죠. 전형적인 옛날 분식집 돈까스인데 정말 맛있어요. 맛있다. 역시 돈까스는 치돈이에요. 응? 너무 맛있어. 쫄면은 다른 면 요리에 비해서 부재료들이 많은 편이라서 아삭아삭하고 상큼하게 먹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돈까스랑 같이 먹어볼게요. 맛이 없을 수가 없죠. 확실히 쫄면이나 비빔국수 종류들은 튀김이나 고기류랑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새콤달콤한 소스가 입맛을 돋궈줘서 거기에 고소한 돈까스가 딱 들어오니까 정말 최고의 조합이에요.
진짜 쫄돈은 단연 최고예요. 쫄면이 튀김만두라던가 차돌이라던가 다양하게 어울리긴 하지만 돈가스도 만만치 않죠. 쫄면 야채랑도 이렇게. 쫄면을 먹다 보면 부재료를 크게 썬 곳에서는 이렇게 야채들이 끄트머리에 엄청 많이 남아요. 이것들만 집어가지고 아삭아삭 먹는 재미가 있어요. 야채 무침을 막 퍼먹는 느낌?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쫄면과 그와 잘 어울리는 치즈돈가스를 함께 먹어봤어요. 쫄깃하고 아삭한 쫄면과 바삭하고 촉촉한 돈가스가 식감이 너무나 잘 어울리고요. 새콤달콤함과 고소함도 너무 잘 어울리는 쫄돈이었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